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경매박사 사남매 아빠가 연예인이 많이 사는 아파트 추천 시리즈 2탄으로 일산 동구 식사동 위시티 블루밍 5단지 506동 903호 경매 물건 강추합니다. 이 물건은 MBC에서 15분, 상암동은 30분, 여의도 40분, 목동 50분 거리에 위치한 방송하는 연예인들에게 최적의 동네로서 방송인 김구라씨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연예인 100여 명 정도가 살고 있다고 언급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20 고양지원 2023 타경 74306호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1565 위시티 1로 7번지에 위치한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랜드마크 아파트 위시티 블루밍 5단지 아파트 506동 9903호 경매 물건을 현장조사와 권리분석 그리고 급매물 시세조사를 모두 마치고 블로그에 올리니 오늘이 벌써 10월 30일입니다. 오늘 원래 다 가기 전에 값싸고 좋은 아파트 경매로 꼭 낙찰받으시기 바랍니다. 고양지원 2023 타경 74306호 경매 물건 기본정보입니다. 이 물건 최초 감정가는 9억 800만원이었으나 10월 15일 1회 유찰된 후 6억 3,560만원의 최저 경매가로 2024년 11월 19일 고양지원에서 2차 경매가 진행됩니다. 등기부 등본 권리분석 결과입니다. 2023 타경 74306호 위시티 블루밍 5단지 아파트 506동 9903호 경매 물건 말소 기준 권리는 2011년 5월 24일 설정된 우리은행 본점 근저당이며 잔금 납부 후 소유권 이전과 동시에 법원에서 등기부상 모든 권리는 촉탁으로 말소시켜 주므로 인수할 권리가 하나도 없는 아주 양호한 경매 물건입니다. 이 물건 임대차 현황은 제가 오늘 오전에 조사한 결과 소유자 가족이 거주하고 있으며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선순위 임차 내역은 없고 외국인 체류 신고서 확인 결과 체류 외국인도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다만 관리비가 300만원 정도 미납되어 있는데 입찰가 산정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위시티 블루밍 5단지 아파트는 일산에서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제 홈페이지입니다. 대법원 부분 전국 부동산 경매 물건 무료로 마음껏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 가입이나 회비, 이용료가 없는 전액 무료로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위시티 블루밍 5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과 동일한 57평형 2024년 실거래가는 2024년 3월 6층이 7억 9천만원으로 중간층 최저가, 2024년 8월 30일 27층이 8억 2천만원으로 중간층 최고가, 506동은 2024년 6월 12층이 8억 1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위시티 블루밍 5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예상 입찰가 등은 민감한 내용이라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위시티 블루밍 5단지 506동 57평형 네이버에 올라온 매물 현황 및 KB부동산 매매 시세는 가장 낮은 가격은 중간층이 8억 2천만원의 매물로 나와 있고 28층이 8억 7천만원, 그리고 7층이 8억 8천만원의 네이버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KB부동산 시세는 중간 일반 평균가가 8억 6,500만원, 중간층 상위 평균가가 8억 9천만원입니다. 식사동 위시티 블루밍 5단지 아파트 전용 47평, 분양 57평형 아파트는 2024년에 한 건의 경매 물건이 나왔는데 2023 타경 647435 506동 1202호 경매 물건이 나왔었는데 그 당시에 5명이 입찰에 참가해서 7억 2,711만원에 낙찰이 되었고 2위 입찰가는 7억 8천만원, 7억 800만원이었습니다. 참고하세요. 고양시 일산동구 일산 고양지원 대법원 법원 부동산 경매 컨설팅 입찰 대행회사 주식회사 경매박사 사남매 아빠가 강추하는 대법원 법원 고양지원 부동산 경매 사건번호 2023 타경 74306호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블루밍 5단지 아파트 506동 9903호 경매 물건 입찰 전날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입찰 당일 예상 입찰 인원, 적정 입찰가 등은 대법원 경매 물건 인도 명도 등과 더불어 아주 민감한 내용이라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서울 포함 수도권 아파트 거래량이 8월, 9월, 10월 연속적으로 급격히 감소하고 있는데 기레기들 농간과 윤석열 정부 지지율 하락 방지용 대출로 버티기 정책이 이제 마지막 단계에 온 것 같네요. 영끌해서 아파트 매매로 아파트 구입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경매로 낙찰받는 걸 신중히 생각해 보세요.
한강님 노벨문학상 수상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한강님 소설 바람이 분다 가라와 내일은 여수의 사랑을 읽을 계획입니다. 요즘 한강님 덕분에 다시 독서하는 즐거움 만끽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모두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